성원 선언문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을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죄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신랑 양천열 군과 신부 양빛나 양이 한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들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4년 3월 3일 신랑 아버지 양조 사랑하는 우리 아들 찬열아, 훌륭하게 이렇게 커서 너무나 고맙고 앞으로 가정으로 훌륭하게 가정을 꾸며주면 좋겠고. 행복하게, 멋지게 잘 살아야 돼 언니, 언니 결혼하는구나 나는 언니 가서 진짜 잘 살고 진짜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것 같아, 언니는 잘 살고 결혼 너무 축하해 결혼을 위해 결혼하 사랑하는 우리 아들 찬열아 훌륭해 잘 커줘서 고맙고 앞으로 건강하고 멋진 가장이 되어서 가정을 이루는 부부가 되었으면 어. 좋겠다 찬열아 사랑해 사랑하는 빛나야 오늘 결혼 축하하고 찬열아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함께 정말 정말 오늘 결혼 축하한다. 사랑하는 내 새끼 빛나야. 찬열이 멋진 사이 만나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 다른 거다 필요 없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 사랑한다. 빛나야 사랑해. 사랑해. 안녕, 빛나야. 3년 전에 우리 연애 초기에 그렇게 알콩달콩 하던 그 분위기 그대로 우리 평생을 이어가자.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내가 결혼해서 더 잘할게. 빛나야, 사랑해.